네, 안녕하세요. 순수진돗개입니다. 자, 오늘 처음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아, 우리 범이고요. 우리 범이하고 탄철이하고 짝을 이뤄서 애들이 태어났는데, 요놈들은 지금 12월 16일 생이에요. 그러니까 12월 16일 생이니까 26일 정도 됐겠네요. 자, 한번 구경해 보실래요? 자, 보시죠. 야, 여러분들 아주 예뻐졌어요. 자, 보이시는 블랙탄 3마리는 모두 수컷입니다. 그리고 이 백구 한 마리 보이시죠? 예. 블랙탄에서 부모 밑에서 나온 백구이기 때문에 굉장히 귀한 애예요. 예. 다들 아시죠? 아, 저기 탄도, 블랙탄도 탄이 아주 선명해요. 너무너무 예뻐졌어. 아주 좋은 애들이 나왔습니다. 자, 이 중에서 지금 백구하고 지금 블랙탄 하나는 예약이 돼 있습니다. 자, 이놈들 아주 잘 컸어요. 아유, 귀여워. 예. 자, 개별 영상으로 한 마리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백구 암컷입니다. 아, 좋다. 통통하니 뭐. 에? 에. 떠네 떨어. 한 번도 안아준 적이 없어서 무서워가지고 떱니다. 야, 훌륭하죠? 아, 얘가 첫 번째 나온 것 같아. 아주 우량하네, 우량아. 암컷치고는 아주 우량합니다. 자, 백구 암컷입니다. 1번. 그리고 아이고, 요놈. 자, 그냥 찍자. 자, 블랙탄 1번. 그래. 아, 탄 좋죠? 선명하게 탄 잘 들어가 있어요. 아, 수컷입니다.
자, 그리고 또 수컷. 자, 요놈은 예약이 됐습니다. 훌륭하죠? 아유, 탄 좋고 잘 나왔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블랙탄 수컷 3번. 아, 요놈도 탄 좋습니다. 요놈은 만지면은 싫다고 앙앵거려. <laughs> 체구는 조금 작아요, 얘가. 근데 크면 똘똘할 것 같습니다. 자, 블랙탄 3번 수컷. 자, 이렇게 해서 이 애들 그 수컷 3마리하고, 예, 암컷 백구 1마리, 예, 블랙탄 수컷 3마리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놈들 지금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고요. 지금 딱 26일 됐어요. 그래서 지금 벌써부터 예약을 미리부터 해주신 분들이 계셔서, 네, 여러분들 소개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예쁘죠? 예. 아, 참 잘 나왔네. 아, 우리 탄철이가 애기를 잘 만들어. 예뻐요. 자, 순수진돗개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